내 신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내 감정 안에서 뭐가 생겼는지, 그리고 그거의 원인은 뭔지, 그리고 내 생각은 무엇이 나한테 지금 떠오르고 있는지, 그것을 인식하고 관찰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할 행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회복 탄력성은 세 가지 핵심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걸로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여유로운 마음이라고 하는 마음의 근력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근력입니다. 단 한 사람의 힘이라고 하는 회복 탄력성에서 그 연구 결과에서 나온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사고 근력인데요. 사고 근력을 이제 제가 풀어놓기로는 반박사고라고 했잖아요. 네. 우리는 사실 우리한테 떠오르는 자동적 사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냥 떠오르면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그 맞다라고 생각해서 자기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늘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마음 근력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유로운 마음이 이렇게 이 맥크레티라는 연구진이 같이 연구를 해봤을 때요. 분노라는 감정과 휴식이라는 감정과 감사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상황을 놓고 사람들을 심박수를 검사를 해봤대요. 그런데 이 감정이 여유롭고 편안한 상태일 때 우리의 심장 박동수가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거를 가져오는데 그게 변화 주기가 10초에 한 번, 0.1헤르츠라고 하는 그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분노는 이렇게 막 삐죽삐죽삐죽삐죽 하잖아요. 그런데 휴식도 심박수는 낮아지기는 하는데 이렇게 삐죽삐죽한 정도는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고 해요. 네, 그런데 감사라고 하는 것을 감사한 상황을 주고 그것을 우리한테 마음에 느끼도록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그런 10초에 한 번 0.1헤르츠라고 하는 이 박동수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여유로운 마음, 내가 안정을 가질 수 있는 마음 상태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감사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감사를 떠올려 보고, 감사를 써보고, 감사한 대상을 생각해 보고, 감사한 상황을 생각해 보는 거. 이것이 굉장히 나에게 여유로운 마음과 마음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한 것을 우리가 작성하고 그것을 해보면 나의 마음의 근력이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관계의 근력은 단 한 사람의 힘인데요. 이게 회복탄력성 연구 중에서 가장 유명한 연구이기도 합니다. 회복탄력성 연구는 워너하고 스미트라는 두 분 교수님이 하와이 인근에 있는 쿠아이라는 섬에서, 이 섬에서 그 해에 태어난, 55년에 태어난 총 698명의 섬 아이들을 대상으로 40년 동안 엄청난 발달사 연구죠. <laughs> 40년을 추적한 연구입니다. 이 698명이 굉장히 이때는 섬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굉장히 환경이 어려운 사람들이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698명이 굉장히 그 자체가 vulnerable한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태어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자랄 것인가가 이 사람들 궁금해서 이제 연구를 시작한 건데 굉장히 어려운 부모님 아래서 태어났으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자라날 거라고 예상했겠어요? 그런데 3분의 1이 되는 아이들이 전혀 다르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청소년 시기부터도 리더십을 발휘하고요. 관계면에서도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다 이제 인터뷰 조사까지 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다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 사람들한테 공통적으로 있었던 게 한 사람, the person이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그들의 부모님이 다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이었으니까 조부모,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 한 분이시기도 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자기 또래의 친구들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게 더 중요한 말이에요. 어려운 상황일 때 이 친구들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나섰다라고 합니다. 내가 찾는 것이다. 내가 그 사람, 나를 도와줄 한 사람, 나에게 위안이 돼줄 한 사람, 이것을 내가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연구를 통해서 밝혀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사고의 근력이고요. 이걸 반박사고라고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는데 어떤 사고든지 나에게서 떠오르는 사고를 반박하는 습관을 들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것을 찾아내는 것이 이제 반박 사고의 핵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쓴 것처럼 누구의 생각이든지 그것이 진짜 내 생각이라 하더라도 또 타인으로부터 내가 받은 생각이라 하더라도 그게 진짜 그래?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진짜 맞는 생각이면 내가 어떻게 할지 결정하고 내가 지금 봤을 때 이거는 옳지 않은 것 같은데 나의 이성과 나의 논리로 생각해 봤을 때 이거 맞지 않은데 그러면 그건 버리면 되는 거죠. 네. 나한테 맞지 않고 그게 합리적이지 않은 건데 내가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반박 사고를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결국 내 안에서 일어나는 신체적 감각과 그로 인한 감정, 사고의 집합체를 어떻게 잘 구성하고 어떻게 해석해서 내가 의식화된 상태에서 행동할 건지를 선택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 많은 리더십 코칭에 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본 채널과 협회의 홈페이지, 인스타그램, 블로그를 확인하세요.